랩하기 전에 무조건 글러브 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.
글로 뭐라고?
글러브 껴야 되는 거 잊지 말라고.
나 글러브가 없어.
이게 기본적인 자세인 거 알고 있잖아. 형 알잖아.
어! 아, 근데 그 글러브는 난 안 해.
아, 형 안 해?
응.
형 좀 빡고수네.
개 쩌는 거지.
오케이.
야, 이제 나 맥주 한 캔 까도 되냐?
리듬감 연습을. 까!
아!
내가 까지 말라 그래서 깔 거 아니잖아. 그지? 안 깔 거 아니잖아.
어, 나 요즘에 허락받고 까는데?
오케이? 뭐라고? 허락 받고 깐다고?
응.
와, 형 점잖네.
깐다?
까세, 까세!